반갑습니다. 김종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라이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드라이브를 잘 치면은 그날은 스코어는 잘 나오는 기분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기분도 좋습니다. 이번 달 같은 10월달 같은 경우는 아주 날씨도 가을 날씨고 하니까 드라이브를 아주 푸른 창공에서 하얗게 공을 띄우면 정말 멋있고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비가 와서 라운드는 못하는 것 같고 해서 실내에서 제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스코어에 많은 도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부분 우리가 비기너 골퍼들이나 골프를 오랫동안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특히 슬라이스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면은 우리가 거리라든지 이런 데 손실을 많이 보죠. 많이 휘어서 가기 때문에 그만큼 직선거리가 짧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안전하게 드라이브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드라이브가 중요한 거는 첫 티샷을 하기 위해서 티에 올려놨습니다. 티에 꽂아서 올려놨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셋업입니다. 어드레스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공구질도 변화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트레이트 볼을 친다든지 약간의 드로우성이 있다든지 좀 똑바로 가는 공을 치려고 하면은 첫째는 이 공이 항상 내 몸 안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스탠스 안쪽에 있다는 생각으로 해서 어드레스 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우리가 필드 코스에 나가면은 좀 간과하게 되죠. 분위기가 좀 up되다 보니까 나름대로는 기본을 어기는 수가 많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좀 바깥에 둔다든지 이렇게 내 몸, 내 지금 발, 왼쪽 발 끝에 지금 있습니다. 이런 데다든지 안 그러면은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내려서 깎아친다든지, 또 이렇게 돼서 너무 왼쪽에 있다 보면은 몸이 쏠려 나와가지고 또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어드레스는 항상 이 샤프트, 드라이브 샤프트를 보십시오. 저 얼굴 한번 보십시오. 저 얼굴에서 두 눈썹 사이에 이렇게 내리면은 딱 정중앙에 볼이 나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게 내 왼쪽 눈썹과 오른쪽 눈썹 사이에 샤프트가 있습니다. 샤프트를 잇고 쫙 내리면은 딱 공이 이렇게 있어야 정상적인 이제 준비 자세가 됩니다. 여기서 왼발을 살짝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배웠던 거죠. 지금 임팩트 백을 여기 둡니다. 자, 임팩트 백을 두고요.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임팩트 백이 큰 게 아주 지금 이게 볼이다 생각하고 이 볼을 옆면을 보는 겁니다. 옆면을 보고 정말 이거 드라이브 헤드가 헤드 이 face면이 스퀘어되게 이렇게 스퀘어되게 맞춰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다시 백스윙 갔어요. 천천히 가서 이거 상상을 해봅니다. 작은 골프 공은 이 스퀘어를 맞춘다는 건 상당히 좀 어려울 겁니다. 근데 이렇게 임팩트 백을 놓고 이렇게 큰 물체를 놓고 이렇게 하면서 백스윙 갔다가 스퀘어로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스퀘어로 이 면이 지금 이 임팩트 백 옆면과 이 헤드 페이스가 정말 빈틈없이 이렇게 맞아지나 안 맞아지나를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기 뭐 타이어가 있다든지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타이어 옆면을, 임팩트 백 옆면을 이렇게 가져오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정상적으로 공이 스트레이트 볼이나 아주 이쁜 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여기서 우리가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이렇게 맞습니다. 벌어지죠, 사이가. 이러면 헤드가 많이 열려가지고 열려서 슬라이스가 난다든지, 다시 여기서 이렇게 깎아쳐서 훅이나 슬라이스가 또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연습 스윙을. 자, 올라가서 왼쪽이 돌면서 스타트 하면서 가지고 와서, 중요한 건 이 그립 끝이 내 몸 쪽으로 가지고 들어와야 안 열립니다. 근데 대부분 이 그립 끝이 안 닿지, 못 가지고 가면 계속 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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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천천히 상상을 하면 눈을 감고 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정말 오케이. 손이 약간 앞에 있는 형태. 이런 형태가 그립 끝이 내 몸을 향하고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그립 끝이, 그립 끝이, 그립 끝이 내 쪽으로 들어옵니다. 내 몸 쪽으로 들어와서 앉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만이 정확한 임팩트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사실 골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상상을 하는 시뮬레이션으로 자기가 누워서라든지 이렇게 스윙 템포도 생각하면서 이런 상상을 하는 연습법도 아주 좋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이죠. 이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정말 여러분들 스코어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임팩트 볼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거리 끝이 내 배꼽을 향하고 이 내 배꼽이 목표를 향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슬라이스라든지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샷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상상을 하면서 드라이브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백스윙 할 때도 거리 끝이 내 배꼽을 향하고 있고요. 두 손이 내 몸, 내 가슴 앞에 있고, 다운스윙 때도 내 가슴 앞에, 두 손은 항상 내 몸 앞에 있어야 됩니다. 자, 거리 끝을 가지고 들어오겠습니다. 자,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